안녕하세요. 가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로 사진이나 그림을 편집할 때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 중에 어떤 프로그램을 쓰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는 어도비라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의 차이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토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장비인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을 확대해서 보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신 적이 있나요? 아주 크게 확대해 보면 무수히 많은 정사각형들의 네모들로 사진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네모를 픽셀이라고 부릅니다. 포토샵은 이 픽셀들을 컨트롤하면서 이미지를 수정하고 편집하는데 최적화되어 있어 픽셀을 채워 만든 데이터를 수정하고 편집하기에 적합한 프로그램입니다. 포토샵에서는 사진의 인물, 피부를 보정하기도 하고 물체의 색감을 바꾼다거나 형태를 변형하거나 다양한 효과를 주어 이미지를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지털 장비로 찍은 사진을 편집할 때는 포토샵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그럼 일러스트는 어떨까요? 일러스트는 벡터 방식으로 작업하는 환경입니다. 벡터는 수학적 계산에 의해 만들어져 선이나 면의 경계가 아주 매끄럽게 처리가 됩니다. 벡터로 그린 그림을 확대하건 줄이거나 해도 선이나 면이 매끄럽게 그려집니다. 축소 확대가 많아야 하는 그래픽 그림을 그리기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로고나 글자, 캐릭터를 그리거나 깔끔하게 나와야 하는 인쇄물을 작업할 때 유용하게 쓰입니다. 포토샵에서 로고나 글자, 캐릭터 등을 생성이 안 되는 곳은 아닙니다. 이미지를 생성할 수는 있지만 포토샵에서는 만든 데이터를 확대하거나 축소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만든 이미지가 손상이 와서 선명한 결과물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포토샵은 생성을 하는 것보다는 편집을 하는 작업에 유리하고 일러스트레이터는 어떤 개체를 생성하는 데 유리한 프로그램입니다. 어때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